할렐루야! 복된 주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보내신 가정 안에서 함께 예배의 자리로 나오신 수원화산교회 가족 여러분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본문 고린도전서 십사 장은 고린도 교회가 겪었던 혼란을 보여줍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은사를 풍성히 받았지만 그 은사의 사용 방식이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교회 공동체는 혼란에 빠지고 있었습니다. 그 핵심 원인은 사랑 없는 은사의 사용, 그리고 질서 없는 신앙의 모습에 있었습니다. 앞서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는 바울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된다고 말합니다. 은사가 아무리 뛰어나더라도 사랑이 빠지면 그것은 자기 과시일 뿐이며 공동체를 혼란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십사 장에서는 그 은사를 교회 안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이것은 단지 예배 시간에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어떻게 품위와 질서 있게 사용할 것인가에 대한 원리입니다. 성령의 은사는 사랑과 질서 안에서 사용될 때 가정과 교회를 건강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아멘. 고린도 교회는 방언을 특별히 강조하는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마치 방언을 하는 것이 더 영적이고 더 하나님께 가까운 사람이라는 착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방언보다 예언을 더 사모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왜일까요? 방언은 개인의 유익에 머물 수 있지만 예언은 교회 전체를 세우는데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삼 절에서 바울은 예언에 대해 이렇게 정의합니다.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아멘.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도를 세우고 격려하며 삶의 변화를 가져옵니다. 즉, 예언은 공동체적 은사이며 교회 전체의 유익을 추구하는 은사입니다.
이 원리는 오늘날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가정 안에서 내가 받은 은사를 자랑하거나 과시할 때 그것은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은사는 나 자신이 아닌 타인을 세우기 위한 도구입니다. 부모로서, 배우자로서, 성도로서 우리는 받은 은사를 사랑 가운데 사용해야 합니다. 바울은 방언과 예언을 대조하면서 설명합니다. 방언은 하나님의 비밀을 말하는 것이지만 통역이 없으면 사람들에게 이해되지 않으며 결과적으로 유익을 주지 못합니다. 예언은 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명확하게 전달하여 성도들이 깨닫고 변화하도록 합니다. 십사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아멘. 이 말은 방언이 내면의 신비한 기도일 수 있지만 공동체를 위한 유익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깨달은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권면합니다. 교회 안에서든 가정 안에서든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지 못하는 신앙행위는 다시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배우자가, 성도들이 내가 하는 기도와 말씀을 통해 세워지고 있는가? 방언이든 예언이든 찬양이든 그 중심에는 공동체의 덕을 세우려는 사랑이 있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후반부에서 바울은 예배와 공동체 생활에 있어 질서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는 말씀은 오늘 설교의 핵심 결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은사가 아무리 강력하고 성령의 감동이 분명하다 할지라도 그 사용이 무질서하고 자기중심적이라면 하나님의 뜻과 멀어질 수 있습니다. 바울은 예배 시간에 방언을 말하고자 하는 자는 반드시 통역자가 있을 때에만 하라고 하며 예언도 두세 사람이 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을 권면합니다. 이는 공동체가 예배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함께 세워지도록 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이것은 예배의 형식적인 규칙을 넘어서 신앙생활 전반에 적용할 수 있는 원칙입니다. 우리 가정 안에서도 질서가 무너지면 관계가 깨어지고 불신과 불안이 생깁니다. 반면 존중과 질서가 유지되는 가정은 평안하며 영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질서를 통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 질서는 우리를 억누르는 억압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과 생명을 위한 질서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도는, 교회는 자신의 감정과 은사를 성령의 질서 안에 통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에 성도들이 성령의 인도를 핑계로 공동체의 질서를 깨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령의 인도는 배려, 절제, 겸손 속에 나타나는 법입니다. 성령을 따른다는 것은 내 감정이나 느낌을 따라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공동체의 질서 안에서 복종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말합니다. 바울은 감정을 억제하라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감정과 은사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조율하라고 한다. 사랑하는 수원화산교회 가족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통해 우리는 아주 중요한 영적 원칙을 배웁니다. 성령의 은사는 내 유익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 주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품위와 질서 속에서 사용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교회를 건강하게 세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은사는 공동체의 덕을 세우기 위해 주어진 것이다. 은사를 자기 과시의 도구로 사용하지 말고 사랑으로 섬기는 데 사용하라. 공동체를 유익하게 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라. 성령의 인도는 자율과 절제 속에서 타인을 배려하며 이루어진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는 은사의 남용과 질서의 붕괴였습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것을 단호하게 고치려 했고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말씀을 전하고 계십니다. 우리 가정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은사가 나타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것이 어떻게 사용되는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품위 있고 질서 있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은사는 이를 위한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가정 안에서 서로를 격려하며 교회 안에서 덕을 세우는 말을 하며 사랑과 겸손으로 성령의 은사를 사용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수원화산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삶도 그분의 질서 아래 놓일 때 평안과 기쁨이 넘칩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았다면 사랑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능력이 나타났다면 겸손하게 나누어야 합니다. 말씀을 받았다면 질서 안에서 순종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성도님들 각자의 삶과 가정, 그리고 교회가 더욱 아름답고 건강하게 세워져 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품위와 질서 가운데 사용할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기도하는 수원화산교회 가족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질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다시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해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을 오늘 우리 각자에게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받은 은사를 자랑이나 과시의 도구로 삼지 않게 하시고 사랑으로 겸손으로 공동체의 덕을 세우는 데 사용하게 하옵소서. 무질서하고 혼란스러운 예배가 아니라 품위 있고 질서 있는 예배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질서와 화평이 흐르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든 은사를 사용할 때든 늘 절제와 배려의 마음으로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이 감정에 치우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진리와 사랑 안에서 자라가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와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히 세워져 품위와 질서 가운데 아름답게 자라가게 하옵소서. 서로를 세워주고 위로하고 덕을 세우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